일스토.
아, 야, 맛있는 게 없어.
야, 니 뭐 고를 거임?
맛있는 게 없다고.
아, 나 이거 먹을까?
아, 빨리 나 어제 옷 찍었어.
아니, 좀 닥쳐봐.
야, 이거 맛있겠다.
그니까. 아, 나 이거 먹을까?
이거 맛있겠다.
라면 먹으려면
그럼 난 라면 먹을까?
진짜 먹어?
빨리 먹고 가면 되지.
아, 너 근데 빨리 먹을 수 없잖아.
너 뭐 먹을 건데?
어, 나 빨리.
나 뭐 먹을까?
왜? 야.
야, 내가 이거 세 개 다 들고 왔어.
역시 윤학생.
이거 너 거야?
이거 내 거지?
어.
어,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게 윤서 거야.
어, 그래?
넌 무슨 맛살을 좋아하냐, 윤서?
이거.
안 매운 거.
왜? 왜? 왜 너 왜 심술 부려?
아니, 뭐야?
동이한테 까여서.
응, 어쩔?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많이 부렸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내가 삐 처리해줄게.
아, 근데 걔가 어차피 영상을 보진 않.
삐처리도 할 수 있어? 삐처리도 할 수 있냐고.
어. 지금은 8시 22분.
등신인가?
아, 수업 시간에 꼬르륵 소리 났잖아, 어제. 진짜.
누가? 누가?
나. 아니, 어제 영어하는 애, 내 옆에 어떤 애였단 말이야. 걔가 막 쳐다보고 그러는 것 같단 말이야. 얼마나 속상한 줄 알아?
야, 근데 나까지는 안 들렸어.
아, 개웃겨.
겁나 웃겨, 진짜.
꼬르륵 소리 난대. 근데 오늘 뭐 나오냐?
오늘 그거 나와. 뭐 나온지 몰라.
오늘 매콤 떡볶이.
응, 맞아. 개좋아. 김말이도 나와.
응, 맞아.
옛날 밑으로 찍으면 안 돼?
얼굴 안 나오게?
응. 이미 나왔잖아, 이 개새끼야.
안 나왔어.
진짜?
응, 내가 안 나오게 찍었어.
야, 혜연아 찍어.
안녕. 안녕, 안녕. Hi, hi, hi. 안녕. 아, 나 죽어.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대화하는 중이야. <laughs> 바이. 사회적 거리두기. 야, 노윤민 나와봐.
싫어.
영상을 찍고 있어. 어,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지.
야, 말해도 있어.
나 몰래 화장실에서 과자 먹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거리두기.
얼굴 나오면 안 돼?
어? 네 얼굴 나오게 해줘? 바이.
유나의 야, 유나야, 이거. 안녕. 4 2학년 3반입니다. 안녕. 너 얼굴 나와도 돼? 너 얼굴 나온다? 모자이크 처리 안 한다?
괜찮아. 이마 갈렸잖아.
안녕. 지금은
이제 국어 시간이에요.
역사가 끝났습니다. 역사가 끝났고요.
너 올렸어?
두 개 올렸어.
안녕하세요. 저는 유나 친구 민주찡이라고 합니다.
아, 뭐해?
자, 야, 너 소독제하는 거 찍어.
너 세모로 해.
네, 손소독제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어요.
뭐야? 진행이 빨리 와. 인사해.
안녕! 반가워!
왜 저래? 지금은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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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밥이에요, 밥.
예.
밥 먹을 거야, 밥 먹을 거야, 밥 먹을 거야, 밥 먹을 거야.
다 알고 있어. 너,
나 17.
내 앞에.
오케이.
진짜로? 누가? 누가?
초록사 뭐?
Jeg vil at vi bare skal oppleve noe nytt. Jeg lover jeg skal vise deg noe sykt. Alene, men sammen er vi her. Tsjernobyl, det er her vi er.